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에 관한 성경 말씀 30가지를 정리하며 각 말씀에 맞는 짧은 묵상 포인트를 함께 제공해 드립니다. 이 말씀들은 하나님의 사랑, 공급, 보호, 인도, 평안, 은혜 등 다양한 축복의 통로임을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그럼 오늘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말씀 30가지를 듣고 묵상하며 많은 은혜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신명기 28장 2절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자연스럽게 축복을 부릅니다. 복은 조건이 아닌 결과입니다. 묵상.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진지하게 듣고 실천하고 있는가? 예레미야 29장 11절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향해 선한 계획을 가지신 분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그분은 목적을 이루십니다. 묵상. 지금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한 뜻을 신뢰하고 있는가? 시편 2장 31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목자가 되어 보호하시고 공급하십니다. 진정한 만족은 그분 안에 있습니다. 묵상. 나는 어떤 것에서 만족을 찾고 있는가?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한가? 민수기 6장 24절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이 말씀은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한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평안과 보호의 근원이십니다. 묵상. 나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평안을 믿고 누리고 있는가? 말라기 3장 10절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하나님은 신실한 자에게 넘치도록 채우십니다. 특히 물질의 순종 11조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묵상. 나는 하나님의 공급을 얼마나 신뢰하며 삶과 소유를 맡기고 있는가? 빌립보서 4장 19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우리의 필요는 하나님의 풍성함 안에서 공급됩니다. 공급의 기준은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묵상. 필요한 것을 구하면서도 하나님의 방식과 때를 기다리고 있는가? 요한 3서 1장 2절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 내가 간구하노라. 하나님의 축복은 영혼과 육체, 삶 전반에 영향을 미칩니다. 먼저 영혼의 건강이 중요합니다. 묵상. 내 영혼은 지금 건강한가? 영적인 성장에 집중하고 있는가? 이사야 41장 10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두려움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지 못할 때 생깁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묵상. 나를 두렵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있는가? 시편 3장 74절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의 소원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합니다. 그럴 때 응답은 자연스럽습니다.
묵상 나는 진심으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있는가? 신명기 30장 9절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네게 복을 주시리라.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의 손길에 번영과 형통을 허락하십니다. 묵상 내가 맡은 일에 하나님의 뜻과 방향이 담겨 있는가? 잠언 10장 22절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복은 단순한 물질의 풍요가 아니라 평안과 기쁨을 수반합니다. 묵상 내가 바라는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인가, 세상이 주는 것인가? 이사야 58장 11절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뻘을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하나님은 우리 삶의 사막 같은 시간에도 인도하시고 영혼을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묵상 내가 메마른 상황에 있을 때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있는가? 시편 1장 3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자는 안정감 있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 삶은 열매를 맺습니다. 묵상 나는 말씀을 얼마나 즐거워하며 살아가는가? 에베소서 1장 3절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신자는 이미 하늘에 속한 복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입니다. 묵상 나는 세상의 복보다 하늘의 복을 더 사모하고 있는가? 로마서 8장 28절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의 모든 상황은 하나님의 손 안에서 결국 선한 결과로 바뀝니다. 묵상 내가 겪는 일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선으로 바꾸실 것을 믿는가? 갈라디아서 3장 14절 아브라함의 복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믿음으로 사는 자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그 복을 함께 누립니다. 묵상 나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복을 누리는 삶을 살고 있는가? 시편 121장 7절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네 영혼을 지키시로다. 하나님의 보호는 하루 24시간 인생 전반에 걸쳐 적용됩니다. 묵상 나는 하나님의 보호를 신뢰하며 평안히 살아가고 있는가? 요한복음 10장 10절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은 단순한 생명만이 아니라 풍성한 삶을 주십니다. 묵상 내 삶은 예수님 안에서 얼마나 풍성한가? 이사야 54장 10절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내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의 약속은 세상의 어떤 변화보다 견고합니다. 묵상 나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확신하고 있는가? 고린도후서 9장 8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모든 필요를 채우실 뿐 아니라 선한 일까지 감당할 능력을 주십니다.
묵상. 하나님의 은혜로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시편 84장 11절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바르게 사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묵상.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잠언 3장 10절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하나님께 처음 것을 드리는 삶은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삶입니다. 묵상. 나의 재정과 삶 속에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있는가? 요한복음 14장 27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예수님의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깊은 위로와 안정입니다. 묵상. 내 마음은 예수님의 평안으로 다스려지고 있는가? 시편 91장 15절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자에게 특별한 보호와 응답이 있습니다. 묵상. 나는 위기의 순간마다 하나님을 먼저 찾는가? 이사야 26장 3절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마음이 하나님께 고정된 자는 흔들리지 않으며 진정한 평안을 누립니다. 묵상. 내 마음은 하나님께 온전히 고정되어 있는가? 마태복음 6장 33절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삼을 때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묵상. 나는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고 있는가? 베드로전서 5장 10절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고난은 지나갑니다. 그 후에는 하나님이 회복과 강건함으로 채우십니다. 묵상. 고난의 의미 속에서 하나님의 목적을 보고 있는가? 신명기 28장 12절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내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니. 하나님은 하늘의 보고창고를 열어 때를 따라 복을 주십니다. 묵상. 나는 복의 근원이 하나님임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는가? 시편 128장 1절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가정, 일터, 자녀에게도 복이 임합니다. 묵상. 나는 일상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로마서 15장 13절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소망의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기쁨과 평안을 주시고 믿음 안에서 충만하게 하십니다. 묵상. 나는 하나님을 소망의 근원으로 삼고 있는가를 묵상하며 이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아멘.